예, 안녕하세요. 예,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 예, 금일은 8월 31일이고요. 예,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상한가부터 시간외 특징주까지 한번 빠르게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상한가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금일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캐나다 현지 의료기기 판매사와 코로나19 검체 채취 키트를 수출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계약은 올 연말까지 총 200만 개 규모의 검체 채취 키트를 납품하는 것으로 향후 코로나19의 여파에 따라 추가 계약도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이번 수출과 별도로 캐나다 이외의 지역으로의 수출 협상도 다소 진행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와 같은 소식으로 오늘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녹십자 MS 같은 경우에는 지난 28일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코로나19 현장 진단 항원 진단 키트의 수출용 허가를 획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항체 진단 키트 두 종류와 또 분자 진단 키트 두 종에 이어 항원 진단 키트까지 총 5가지 제품을 수출할 수 있게 된 것으로 나타나면서 금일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두었습니다. 한국전자홀딩스 금일 오늘 자회사 KC가 상한가에 들어감으로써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KCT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제품군이 적용된 터치 스크린에 대해 승인을 오늘 획득을 했고요. 특히나 이제 내년 초 테슬라에 공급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승인된 동사의 차량용 반도체 부품은 테슬라 터치스크린 LCD의 가전압 보호 및 가전류 보호 역할을 담당해서 안전한 자동차 운행에 기여하는 것으로 이제 알려졌고요. 이로써 오늘 최대 주주인 한국전자홀딩스도 KC와 마찬가지로 동반해서 상한가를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금요일날 시간외 특징주에서 아무래도 그 시간외 수산업 섹터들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죠. 코로나19 확산 속에 참치캔이 재난구호 품목의 필수 항목으로 포함됐다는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금일 사조 시푸드, 사조 오양 등의 수산 테마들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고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KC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설명에 의해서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미투젠 같은 경우에는 오늘 25% 급등을 했습니다. 상상인증권에서 레포트가 나왔는데요. 글로벌 게임 시장의 트렌드 변화와 코로나19가 촉발시킨 언택트 소비 확장에 기반해서 소셜 및 모바일 시장으로 기존 수요가 옮겨가고 있고, 특히 소셜 카지노 게임상의 특성상 영업이익률도 높지만 순이익률은 동종업계 최상위 수준으로 이에 따른 수혜가 기대된다고 밝히는 레포트가 나왔습니다. 또한 향후 출시되는 캐주얼 게임의 전략적인 동아시아권 진출도 상대적으로 용이한 것으로 또 예상이 되고요. 성장 모멘텀을 통한 시세 차익과 또 안정적인 배당 이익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다고 언급을 하면서 그러면 25% 넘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액토즈소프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액토즈소프트와 에이티넘 인베스트 그리고 또 넵튠이 오늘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카카오게임즈가 이제 곧 상장을 앞두고 있죠. 국내 및 해외기관 투자자 대상으로 수요 예측을 결과 국내 기업 공개 사상 최고 경쟁률인 1479대 1을 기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참여 물량의 100%가 공모가 밴드 범위의 상단 이상을 제시를 했고요. 그리고 이로써 공모가가 밴드 최상단인 24,000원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이에 따라서 카카오게임즈는 확정된 공모가를 기준으로 다음 달 9월 달이죠. 이제 내일부터 내일 모레 일반 투자자 대상 청약을 거쳐서 9월 10일 코스닥 시장에 상장될 예정입니다. 이 같은 소식에 종속회사인 액토즈소프트가 홍콩을 통해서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소식이 전해졌고요. 또 에이티넘 고성장 투자조합을 통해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가 또 시장에서 부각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울러 또 카카오게임즈가 2대 주주로 있는 넵튠도 시장에서 이제 부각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 중에서 오늘 액토즈소프트가 가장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25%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두산중공업 전략적 협력 관계를 맺은 미국의 뉴스케일의 소형 모듈 원전 모델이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의 설계 인증 심사를 최종 완료했다고 밝혔는데요. 소형 모듈 원전 모델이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설계 인증 심사를 모두 통과한 것은 이번이 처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서 오늘 두산중공업 23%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MSCI 지수 신규 편입을 앞두고 오늘 22% 넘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금호HT 오늘 S맥, 항상 금호HT와 S맥이 이제 같이 엮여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다이노나의 자체 개발 항체 신약이 원숭이 대상으로 한 비임상 시험에서 코로나19로 발발하는 호중구 증가증에 효능이 있는 것으로 이제 알려졌습니다. 다이노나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급성 호흡곤란 증후군에 대한 효능 확인을 통해 최근 식약처로부터 승인을 획득한 고형암 대상으로 임상 1상과 함께 코로나19 치료제 개발도 병행할 방침인 것으로 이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소식에 다이노나와 합병을 추진 중인 금호HT가 금일 이제 20% 넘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금호HT의 최대 주주인 S맥의 주가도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삼강 MMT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죠. 글로벌 해상 풍력 하부 구조물 시장에 강자로 부상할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금일 18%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오늘 또 슈펙스 BMP 실적 개선 기대감이 오늘 패션 의류 테마들이 오늘 좀 상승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오늘 17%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우수 AMS 글로벌 그린 뉴딜 정책 확산에 따른 수혜 기대감에 금일 일부 또 수소차 섹터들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에 따라 15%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28일 언론을 통해서 파맵심과 올린베시맙 위탁 생산 계약을 추가 체결했다고 이제 밝혔었죠. 이에 따라서 이제 바이넥스가 기존의 1000리터 생산 라인에서 올린베시맙을 생산 중이었는데요. 앞으로는 충북 오송에 있는 5000리터 상용화 생산 라인에서 생산하게 될 것으로 이제 알려지면서 금일 14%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나이벡 같은 경우에는 세포 투과 전달 플랫폼 가치가 향후 상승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이제 반영이 되면서 금일 14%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MVH 코리아 같은 경우에도 자동차 산업이 장기적으로 추세 전환을 하는 초입 국면에 이제 진입했다라는 분석에 오늘 자동차 부품 테마들이 상승을 해왔었고요. 또한 MVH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음압병실 관련주로도 시장에서 이제 부각이 되면서 금일 14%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신풍제약과 마찬가지로 MSCI 지수 신규 편입을 앞두고 오늘 13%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코리아 센터 같은 경우에는 언택트 수에 따른 2분기 실적 호조로 오늘 13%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분기 보고서를 통해서 실적 발표가 나왔었죠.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약 25%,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200% 이상 증가하는 것으로 이제 나타나면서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컴퍼니 K 같은 경우에는 세계 울트라 V, 즉 컴퍼니 K가 이제 투자한, 재무적으로 투자한 울트라 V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PDO 필러의 울트라 콜이 식품의약품 안전처로부터 품목 허가를 최종 승인받았다고 이제 밝혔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투자자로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점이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금일 13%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넵튠, 카카오게임즈의 동사 지분 보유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오늘 12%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PNT 같은 경우에도 레포트가 나왔었죠. DS투자증권이 하반기에도 전방산업의 시장 확대가 지속될 것이고 영업이익률 개선이라든가 지속적인 수주, 고객사 다변화가 기대된다고 이제 분석이 나오면서 금일 12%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리더스 기술투자 투자사인 에이스바이오메드가 코로나19 항체 진단키트에 관련돼서 수출 허가를 획득했다는 소식에 금일 12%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태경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전일부터 코로나19 이제 확산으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가 이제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포장이라든가 배달 주문이 급증하고 있는 것으로 이제 전해졌고요. 태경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이에 따라서 드라이 아이스 공급을 국내 1위 기업인 것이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금일 11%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CS베어링 같은 경우에도 오늘 풍력에너지 테마들이 좀 상승을 하면서 금일 11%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흥국 F&B 앞서 이제 4조 5양 같이 참치캔이 재난 구호 품목의 필수 항목에 포함됐다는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오늘 음식료 업종이 상승을 하면서 이에 따라서 10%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KGETS 또 우리나라 태풍이 다시 몰려오고 있죠. 예, 마이삭이라는 태풍이 내달 3일 부산을 강타한다는 소식에 폐기물 처리 테마들이 다시 상승을 하면서 금일 10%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서울식품 마찬가지로 음식료 업종으로서 오늘 10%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한세실업 외국인 기가 투자 종목에서 이제 언급을 계속 드렸다시피 계속 지속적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었고요. 실적 개선 기대감에 금일도 10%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음식료 업종이 한국 맥널티 마찬가지로 10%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또 태풍으로 인해서 오늘 농업비료 테마인 효성 OMB도 10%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티사이언티픽 같은 경우에는 55억 원 규모의 3호 BW 신주인수권 부사채 발행 결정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이제 반영이 되면서 금일 10%대 상승을 하면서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 시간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더스 기술 투자입니다. 앞서 지금 상한가 특징주에서 보다시피 금일 투자사인 에이스바이오메드의 코로나19 진단키트 수출 허가 획득 소식에 정규장에서 12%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에 따라 시간에서도 9% 넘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큐브엔터 같은 경우에는 또 장마감 이후에 알리바바와 손을 잡고 중국 시장을 공략한다라는 관련 기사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7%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동국 S&C 오늘 또 풍력에너지 테마들이 오늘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정규장에서 약 7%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여세를 몰아서 시간에서도 5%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에이티세미콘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코로나19 천연물 신약물질 개발업체인 에이펙셀과 합작법인을 설립을 추진한다라는 관련 기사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4% 넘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액토즈소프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카카오게임즈 관련된 관련주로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시간에서도 3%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브이티지엠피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K-뷰티와 또 K-팝으로 하반기에 비상할 수 있다라는 관련 기사가 이제 나왔습니다. 이 여세를 몰아서 시간에서도 3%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아진엑스텍 같은 경우에는 주당 0.5주의 무상증자 결정이 나오면서 오늘 정규장에서 약 8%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시간에서도 3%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진원생명과학 지속적으로 나오는 뉴스죠. 예, 국내 백신 후보 물질이 연내 임상 착수 가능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오늘도 9%대 정규장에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시간에서도 3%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금호에이치티 마찬가지로 앞서 말씀드린 다이노나 관련된 뉴스로 오늘 정규장에서도 20% 상승을 하였었죠. 이에 따라서 시간에서 2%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상지카일룸 관계회사 에이스바이오메드가 코로나19 항체 진단키트 수출을 허가 획득했다는 소식이 오늘 정규장에서 약 10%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상지카일룸 또한 시간에서 2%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금일 8월의 마지막 날인 31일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금일 8월 31일 상한가부터 특징주 그리고 시간에서 상승한 종목가까지 한번 빠르게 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좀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고자 이렇게 좀 정리해서 좀 올려드리고 있고요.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그리고 또 8월 한 달 매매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9월 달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